네가 가장 듣기 싫어했던 얘기들만 뱉어내고 왔어. 그날에 나는 맘이 편했을까. 다신 안 보겠단 각오로 네가 못한 숙제 한 거잖아. 나를 떠나는 이유가 너는 필요했던 거니까 내가 그 이유를 만들어줄게. 미안한 마음들 갖지 않도록. 감사합니다. 아, 우시는 거예요? 어머, 어떡해. 감사합니다. 네. 진짜 눈물. 혹시 뭐 최근에 이별을 하셨나요?
네.
어떡해. 어떡해. 힘내시길 바랄게요.
사실 그냥 쉼이 필요하다고 돼 있어가지고 그냥 들어봤는데 뭔가 너무 와닿아가지고
네. 네. <laughs> 뭔가 감사합니다. 아무튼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
좋은 노래 감사합니다.
<laughs> 여러분들 여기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힘내라는 의미로, 힘내라는 의미. 룰루랄라 룰루랄라.
프렌즈.